Oh, party, party, yeah.
전 사회 좋아했습니다.
아, 사회 맞아.
사회. 5회는 안 좋아했나요?
네.
웃어. 아, 4명!
뭐 책.
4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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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명.
4명! 야,
우리 팀이다.
뭐지?
우리 팀인데?
뭐지?
제이홉 전 봤어요.
순식간에 나를 외면하더라고, 사람들이.
4명!
4명, 4명. 그게 인생인 거야.
눈을 마주치지도 않아. 오케이, 끝!
오케이, 차서.
오케이.
오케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보! 아, 잠깐만.
다른 애가 도전해야 돼.
자, 내가 도전할게.
아, 그래요? 오케이. 나 끝났어, 나 끝났어.
가위바위보!
오케이. 가위가위보! 아, 남자! <laughs> 빨리 가세요.
네. 참, 참, 참!
<laughs>
야, 저, 가위바위보! 오케이.
자.
제이홉 정답! 오케이! 와! 여기서 풀지 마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아, 솔직히 틀린 사람 들어갑시다.
가세요.
틀렸습니까? 더 있습니까?
더 있어요.
어, 더 있다고?
더 있다고? 니네 남의 거 다 봤지?
아, 나 못 봤어.
자, 갑시다.
보면 안 된다며. 나 말 잘 들린다고.
2명! 야, 2명!
야, 야, 나 잡지 마, 나 잡지 마, 야, 야. 야, 나 잡지 마, 마, 야, 야, 야.
야, 야, 어디 이렇게 되냐? 대박이다.
아니, 영혼의 파트너들 어디 갔어요?
야, 나와봐, 나. 이 팔이, 이 팔이.
자, 다음 문제.
자, 하나, 둘, 셋!
오케이, 자, 알겠어.
Get it, get it.
갑시다, 갑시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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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lright, get it.
갑시다, 갑시다.
오케이, 지민 씨 다 읽었어요?
세로로 들어서.
다 읽었어요, 지민 씨? 다 읽었어요?
네?
아, 모르겠어. 너 뭐라 생각하는데?
나는 이거.
오케이.
8.
가자, 가자. 놔!
하나, 둘, 셋!
자, 역시.
들어! 오케이, 오케이. 들어! 오케이, 오케이.
야,
왜?
야, 이제 바로 이렇게 된다.
자, 야, 들었어요. O, X, X예요.
야, 아니, 이거 X야.
아니, 눈살이죠, 눈살.
아이, 솔직히 저 보고 봐.
쌀, 쌀.
눈살.
쌀, 쌀.
아니, 근데 보고 바로 이렇게 했다니까.
아니야, 아니.
아니, 잘못 든 거야, 잘못.
눈살, 눈살.
아, 이런 식으로 나오면 안 되죠.
자, 자,
아,
아, 이거 솔직히 좀 너무.
자, 자! 조용하세요, 여러분들. 자, O, X, X. 정답 5입니다.
그러니까 눈살이잖아.
맞다니까.
어, 맞았어?
아니야, 너 틀렸다고. 야, 오라 그랬잖아.
와, 장난치나?
야, 왜?
뭐하노?
야, 야.
Sorry?
우리는 만장일치 오였어.
뭐하노, 마.
만장일치.
공부 잘하면 나가.
I don't understand.
아, 여러분들, 커닝 마지막 문제입니다. 마지막 문제인 만큼 여러분들께 특별히 10점 같은 1점을 드리겠습니다.
우와, 대박. 오케이, 10점 같은 1점.
10점 같은 1점입니다.
좋아, 좋아, 좋아.
10점 같은 2점 줘요, 그냥.
10점 같은 1점, 1점.
1점, 1점, 오케이.
마지막 문제예요?
마지막 문제입니다. 자, 여러분 문제 나옵니다.
아이, 이거 에이, 참 너무한다, 야.
아이, 먼저 알 것 같으면 내 생각에 이거 끙시렁 끙시렁입니다. 끙시렁.
끙시렁 다 봤어요?
꽁시렁 아니면 끙시렁입니다.
오케이. 자, 여러분 들어주시죠.
쿵시렁 막 이런 거 아니겠지?
하나, 둘, 셋. 전원 땡!
아, 꿍시렁이죠?
아, 긍시렁인가?
아니야. 쿵시렁 아니야. 쿵시렁.
공시렁.
한 명씩 손 들고 말하세요.
꿍시렁인데?
자, 태형이 땡. 자,
쿵시렁.
쿵시렁 땡.
쿵시렁이야?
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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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혁.
혁.
아니야.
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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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혁. 아니, 뭐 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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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시롱.
혁.
자, 정답.
방장 김태형. 궁시렁.
렁.
자, 이거는 특별히 정답을 맞히는 분께 제가 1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답.
궁시렁.
그쪽.
혁, 혁, 혁.
혁.
꿍시렁.
꿍시렁 땡.
곰.
곰.
궁. 싫어.
싫어.
비. 비.
땡. 비.
비. 궁시령.
야, 이 한 문제로 이렇게 웃길 수가 있어.
힌트 주세요. 몇 번째 글자예요? 몇 번째 글자예요?
아, 이거 그걸 주면은 너무 간단해져가지고 안 돼요.
아, 비. 궁정? 궁정? <laughs> 빠르게 말해서 궁시렁, 궁시렁. 아니, 약자를 하고 있어.
궁정, 궁정,
아니, 궁시렁이 나오게 된 배경을 생각해보자. 궁시렁.
비, 비. 비. 다섯 글자 아니야? 궁시렁.
아, 이거 진지하게 얘기하니까.
광.
궁스렁.
궁스렁 땡.
비, 비.
아, 좀 맞춰라 좀.
알겠다, 알겠다. 비, 비, 비. 진짜 알겠어.
야, 이거 마지막으로 다 틀 다 해줘 그냥.
아, 저 한 번만. 진짜 알겠어요.
그래, 이거 하고 이거 하고 한 번씩만 하고.
궁시렁.
뭐라고?
궁시렁.
궁시렁 정답. 와.
아, 구시렁.
야, 이거 하나 가지고 분량 2분은 나오겠다 진짜.
아, 궁시렁이 아니었어요?
아, 왜 궁시렁이 된 거야 그럼? 왜?
오늘 뭔가 이 수업하면서 알아가는 그런 맞춤법들이 많네요.
아주 유익한 시간이에요.
네, 유익한 시간이에요. 근데 이 정도면 바꿔줘야 되는 거 아니냐, 궁시렁으로?
자장면 짜장면으로 바뀌었죠.
오, party party yeah.